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와, 완전 좋아요. 핫팩. 얼굴 얼었어.
저도요.
너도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제 딸은 찐재명 구속하라 하던데? 너무 춥다 진짜. 얼굴이 얼어가지고 지금. 추워. 그리고 오늘 개딸은 개집으로! 개딸들은 북한으로! 지채명을 구속하라! 지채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찢어버려야 돼요.
지채명 계속 이렇게 쳐넣어야 돼.
지채명을
지채명 이렇게 찢어버려. 아가리
찢어버리고 문재앙을 쳐넣으고
아니, 경찰이 그동안도 윤석열 안 지키는 경찰 우리가 어떻게 믿어?
그러니까 갑자기 뭐 500명을 투입시키네.
함정이야, 함정.
살려 죽여버려.
아니, 그동안에 윤석열 대통령 하나 못 지키고 하는 것들이 지금 와서 뭘 지켜? 그러고 500명이 뭐야? 절대로 못 믿어. 이렇게 따면 아유.
나는 경기도에서 왔네.
이재명을 찢어봅시다! 이재명을 찢어보자! 이재명을 찢어보자!
재판합시다!
아니,
배신자, 배신자!
맞죠?
사진이 없어요. 사진이 없고 그냥 하더라요. 저희가 파악한 거로는 트랙터는 지금 여의도 쪽으로 내려갔다. 그리고 거기다가 원래 트랙터가 이동을 다니면 안 돼. 트랙터를 이동시킬 때는 그 운반 차량에 다 실어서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운반 차량에 실어서 뭐 서울 주소 나눈 걸로 얘기가 됐다라는 지금 말은 있는데 그것도 하여튼 저희가 좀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쪽으로 갔다는 얘기는.